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4년 7월 7일. 자, 드디어 7월의 첫 주를 맞이하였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여름으로 들어가는데 이미 세계는 더위에 지쳐있죠. 자, 오늘은 호세아 시리즈 두 번째 시간으로 호세아서 1장 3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러나에 숨어있는 반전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10절과 11절 말씀을 중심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0절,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다의 모래같이 되어서 헤아릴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을 것이며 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할 것이라. 11절, 이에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리니 이스라엘의 날이 클 것임이니라. 자, 자녀를 키우면서 교육을 하다 보면은 본의 아니게 화를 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정도가 지나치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그런 말씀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예전에 <clears throat> 애들 어릴 때, 사춘기 때, 너 이렇게 말 듣지 않을 거면 집에 나가! 라는 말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이 말은 사실 뭡니까? 진짜 집을 나가라는 의미보다는 빨리 겉으로라도 잘못했다는 말을 하라는 바람이 사실 강합니다. 그런데 속도 모르는 자녀는 곧이곧대로 또 집을 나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 또 부모는 그러죠. 아휴, 저 또 나가란다고 진짜 나가냐? 잘못했다고 한마디만 하면 될 것을 또 나가. 어디 간 거야? 또 친구 집에 갔나? 뭐 이러면서 <laughs> 마음을 졸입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이런 부모의 마음이 사실 하나님의 마음과 같다는 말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 4절 5절 한번 볼게요. 4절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이스르엘이라 하라. 조금 후에 내가 이스라엘의 피를 예후의 집에 갚으며 이스라엘 족속의 나라를 폐할 것임이니라. 5절 그날에 내가 이스라엘 골짜기에서 이스라엘의 활을 꺾으리라 하시니라. 자, 서두에서 부모님의 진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사실 이러한 정서는 아시아, 특히 한국에서의 정서로서 좀 강하죠. 그런데 아주 딱 맞는 비유는 아닙니다만 사실 우리가 신약의 그 돌아온 탕자의 비유에서도 아버지는 그렇게 하죠. 아들이 이제 자기의 지분을 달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막무가내식으로 쫄르죠. 달라고. 그리고 집을 나가는 아들을 끝까지 말리지 못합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아들이 돌아오기만을 하염없이 기다리는 모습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4절, 5절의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의 진노는 정말 끝을 모르는 듯이 표현되고 있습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이 땅에서 영원히 그 흔적이 사라질 것만 같은 위기감을 느끼게 됩니다. 호세아가 비록 하나님의 명령이기는 하지만 정숙하지 못한 여인과의 결혼을 하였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의 죄악을 상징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면서 이제 첫째 아들이 태어났는데 그 아들의 이름을 이스르엘이라고 지었습니다. 자, 이스르엘이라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께서 파종하셨다, 흩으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원래는 씨를 파종한다라는, 씨를 이제 밭에 이제 뿌린다는 의미인데 여기서는 뭐죠? 이스라엘 민족을 사방으로 흩어지게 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즉 이스라엘을 사방으로 흩어지게 하여서 그 존재감이 사라지게 한다는 말입니다. 민족 자체를 없애버리겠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clears throat> 자, 6절, 6절 한번 볼게요. 고멜이 또 임신하여 딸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로우하마라 하라. 내가 다시는 이스라엘 족속을 긍휼히 여겨서 용서하지 않을 것임이니라. 또 9절 말씀을 보면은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로암미라 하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지 아니할 것임이니라. 자, 6절과 9절 말씀을 보면 딸이 나오고 또 둘째 아들이 나옵니다. 자, 딸의 이름을 로루하마인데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함이고, 둘째 아들의 이름은 로암미인데 나의 백성이 아니다 라는 뜻입니다. 그만큼 이스라엘 심판에 대한 하나님의 의지가 강하다는 것을 강조하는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도무지 출구가 보이지 않는 극도의 위기 상황임을 충분히 느끼고도 남습니다. <clears throat> 자, 9절 하반절을 보면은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지 아니할 것임이니라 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서 여러분들은 어떤 감정을 느끼시는지요? 정말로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을 완전히 내치시는 것 같은 단호함을 느끼시는지요? 사실은 그렇게 느껴도 무리는 아니긴 합니다. 네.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지 아니할 것임이니라. 그런데 <clears throat> 저는 이 부분에서 바로 아버지의 호통치는 모습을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너 그렇게 할 거면 집에서 나가! 이거죠. <laughs> 비록 말씀은 그렇게 대노하시면서 하시지만 정말로 집을 나가기를 바라시지는 않는 우리 아버지의 모습이 보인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반전이 바로 10절에 나오게 됩니다. 10절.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다의 모래같이 되어서 헤아릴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을 것이며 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할 것이라. 9절까지 그렇게 무서운 심판을 말씀하시는 하나님께서 10절에서 갑자기 그러나 but를 통해서 반전을 보이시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신학적인 해석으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심판을 선포하셨지만 아브라함과 맺은 약속을 잊지 않으시고 회복의 기회를 여신다라는 설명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그 아버지의 그 마음이 떠나지 않고 남아있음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떨쳐버릴 수가 없는 것이죠. <clears throat> 자, 11절. 이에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리니 이스라엘의 날이 클 것임이로다. 자, 이제 반전은 이스라엘의 회복, 긍휼의 회복이 넘쳐서 다시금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지위가 회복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9장 25절에 보면은 <clears throat> 호세아의 글에도 이르기를 내가 내 백성이 아닌 자를 내 백성이라 사랑하지 아니한 자를 사랑한 자라 부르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사도 바울은 이 말씀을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회복됨을 선포하는데 이 호세아의 말씀을 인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그러한 하나님의 이런 반전과 같은 것을 부모님을 통해서 느껴보신 적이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예전에 저도 그 큰아들 어렸을 때 <laughs> 크게 뭐 잘못해서 회초리를 때리고 <clears throat> 회초리로 10대를 때리고 아주 전통적인 방법으로 그 다음에 그 종아리를 이제 연고를 발라주면서 또 이제 손을 잡고 또 동네 슈퍼를 가서 애 맛있는 거 사주고 했던 기억, <laughs> 달래느라고. 네, 그러면서 다시는 너 이런 잘못하면 안 돼 이러면서 가서 또 맛있는 거 사주고 과자 사주고 했던 <laughs> 기억이 있었습니다. 그냥 그게 아버지의 마음이죠. 네. 그랬을 때 아들이 울면서, 예, 막 이제 흐느끼면서 이제 잘못했다고 그러죠. 회초리 맞을 때는 애가 겁에 질려서 울지도 못해요. 그런데 이제 제가 다시 상처 연고를 발라줄 때부터 이제 눈물을 흘리고 <laughs> 따뜻하게 말하면서 너 다시는 그러지 마라. 그리고 이제 맛있는 거 사줄게. 그리고 나갈 때 막 울고 이제, 네, 잘못했다고 그러면서 이제 그런 회복의 과정을 거치게 되죠. <clears throat> 여러분들도 그런 경험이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과 자녀와의 관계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을 사랑합니다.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자녀입니다. 우리가 악인이라고 지칭하는 사람들마저도 심지어 하나님께서는 그들도 하나님의 자녀라고 생각하고 돌아오기를 바라십니다. 즉, 자녀 중에는 말 안 듣는 자녀도 있고 말을 잘 듣는 자녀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마음이 아픈 것은 뭡니까? 하나님을 아버지로 인정하지 않고 심지어 마치 자기가 혼자 태어나서 자라난 사람처럼 행동하는 자들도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손길은 언제나 우리들에게 향하여서 열려 있습니다. 그 손을 잡을 수 있는 기회는 오직 이 땅에 있는 시간까지입니다. 달래고 타이르고 야단치며 이제 뉘우쳐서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돌이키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회복의 은혜가 임하게 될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22절을 보면은 그러나 성경이 모든 것을 죄 아래에 가두었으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약속을 믿는 자에게 주려 함이라 라고 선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모두 주님의 이러한 사랑하심과 긍휼의 은혜를 생각하며 자신이 내가 주의 자녀로서 가져야 할 삶의 언행들을 살피며 살아가는, 그래서 나의 하나님 아버지의 이러한 반전을 또 경험하는 그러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